안녕하십니까. 어, greenlife sense입니다. 어, 이월이 가기 전에 어, 늦겨울이자 초봄인 어, 이맘때는 어떤 나물이 있나 하고 어, 하천 주변을 찾았습니다. 음, 주변에 밭이 있는데요. 거기 그 하천이라기보다 농수로 어, 예전에는 강이었던 것 같습니다. 바닥에 어, 시멘트로 되어 있는 거 보니까 물 깊이는 꽤 깊고요. 어, 이게 냉이도 보이고요. 어, 어, 제일 많이 보이는 것이 어, 광대나물이 많이 보이고요. 어, 그리고 그 드문드문 냉이도 보이는데 꽃이 다 폈네요. 냉이 종류는 다 폈고요. 어, 광대나물의 줄기는 이렇게 어, 어, 흑자주색입니다. 줄기 보이죠? 사각이 져 있고요. 어, 잎이 이렇게 두 장으로 좀 약간 둥글면서 어, 꽃몽우리 하단에 어, 붙어 있습니다. 어, 빨간 점 부분이 어, 그 꽃이 맺힌 몽우리이고요. 어, 지금 분홍색은 개화 모습입니다. 어, 분홍 색상이 아, 자세히 보면 정말 예쁩니다. 어, 광대나물은 꿀풀과에 속하는 두해살이 풀인데요. 어, 우리나라 전 지역에 어, 양지 바른 곳이나 논두렁 등지에 어, 널리 분포하는 어, 식물입니다. 꽃이 작아서 코딱지 나물이라고도 부르고요. 잎의 성분은 이리도이드 배당체 하고요, 어, 레미오사이드 하고요, 어, 레미올, 어, 레미드, 어, 아이폴라미드 이런 성분이 함유되어 있고, 어, 잎에는 어, 라미드가 한 영 점 영이 퍼센트 정도 들어 있습니다. 어, 이 광대나물은 한겨울에도 양지 바르고 따뜻한 곳에서는 꽃이 필 정도로 어, 강합니다. 어, 그리고 어, 따뜻한 성질이 있어서 몸이 찬 사람한테 아주 그 매우 좋고요. 어, 한겨울에도 나물로 캐서 먹을 수 있을 정도로 어, 추위에 강해 어, 살아 있습니다. 광대나물은 경락을 통하게 하고 부종을 내리게 하고 어, 통증을 그치게 하는데요. 근육통이나 관절의 통증, 팔다리의 마비, 어, 안면신경마비, 타박상, 축농증 등에 사용하고 결핵성 어, 임파선염에도 사용하고요. 골절 환자에게도 어, 좋은 약효를 발휘합니다. 아직은 어, 개체가 그리 크지 않지만 한 삼월 중순 지나면 개체가 아주 많이 번집니다. 꽃도 막, 어, 많이 피고요. 군락으로. 어, 한 포기만 뜯어도 어, 덩어리로 양이 어, 많습니다. 어, 몇 포기만 뜯어도 어, 양이 굉장히 많은데요. 음, 제가 어, 몇 포기 뽑아 왔습니다. 몇 포기는 어, 화분에다가 좀 심고요. 예뻐서. 어, 그리고 이제 어, 국하고 나물을 해봤는데요. 국 끓일 때는 어, 콩가루하고 어, 된장하고 어, 섞어서 좀 풀어서 마늘하고 생강을 넣었습니다. 제가 몸이 너무너무 차서 그 생강을 일부러 좀 넣었는데요. 어, 국맛이 끝내줍니다. 너무 맛있어요. 향기가 냉이하고 틀리는데 향을 살리기 위해서 제가 어, 마지막에 살짝 익도록 한, 어, 그렇게 국을 끓였습니다. 어, 그래, 그, 그래서 향기가 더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어, 그렇게 하면 어, 약성도 더 우수할 것 같습니다. 어, 오늘은 이런 생각을 했어요. 제가 야, 이 집에서 제가 꽃을 여러 가지 많이 키우는데 그 나물로도 활용하는 어, 약성이 있는 그런 그 화초들이 있습니다. 그런 씨앗들을 어, 영상 담으러 올 때 어, 씨앗을 들고 와서 파종을 하면 더욱 풍요로운 들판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새해 새봄에 <clears throat> 이런 어, 첫 꽃을 보면 어, 그 왠지 그 힘이 솟고 어, 가슴이 두근거리지 않습니까? 어, 우리의 그 주변에 어, 이런 그 소박하고 어, 꽃은 또 화려한 듯 그, 어, 소박한 이런 어, 나물의 약성의 어, 향기에 정말 경이로운 약나물입니다. 어, 맥이 약하거나 어, 몸이 찬 사람한테는 어, 매우 좋은 어, 약초나물입니다. 몸에 열이 많거나 맥이 빠른 사람은 많이 먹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자, 여기는 봄까치꽃입니다. 어, 두 식물이 엉켜서 어, 막 그 자라기에 꽃이 피지 않으면 어, 광대나물로 착각하기 딱 좋습니다. 어, 우측이 어, 지금 보면 봄까치꽃이고요. 좀 어두운 좌측은 어, 광대나물입니다. 이렇게 꽃이 안 폈으면 얼른 보면 그 거의 흡사해요. 그래서 어, 완전히 착각하기 좋습니다. 어, 봄까치꽃은 어, 가지하고 줄기 사이에 어, 꽃대가 있어요. 그래서 그 꽃대에서 그 꽃이 피고요. 이렇게 보이죠? 우측에. 어, 어, 그 모습을 좀 더 자세히 담겠는데, 음, 어, 이렇게 조금 연합니다. 잎, 잎은. 그리고 어, 어, 꽃대가 보이네요. 이렇게 나온 거. 어, 가지하고 줄기 사이에 꽃대가 나오면서 꽃이 펴 있고요.
흔히 어, 개불알풀이라고도 부릅니다. 음, 이 봄까치꽃은 말라리아를 예방하고 학질도 치료하고요. 요통이나 관절통, 어, 소화 음낭의 치료에 사용합니다. 봄까치꽃도 어, 나물로도 매우 좋고요. 어, 얘는 그 성질이 어, 평해하거나 차고요. 어, 쓴맛이 있고 어, 독성은 없습니다. 어, 맥이 약하거나 몸이 찬 사람은 많이 먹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어, 말린 것을 기준으로 사 그램에서 팔 그램을 어, 달여서 먹습니다. 개화는 광대나물보다 한 열흘에서 보름 정도 넣, 넣는 것 같습니다. 어, 잎의 그 특징은 약간 삼각 형태의 그 둥근, 어, 잎이 갈라짐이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어, 그 풀이, 예, 별꽃나물인데요. 어, 우리나라 전 지역에 분포하고 논둑, 밭둑, 길가 같은 데서도 흔히 볼 수 있습니다. 어, 별꽃은 수분이 부족한 열악한 환경 속에도 잘 살아남는 몇 안 되는 식물 중 하나라고 알려져 있고요. 강인한 생명력으로부터 오는 효능이 있어 예로부터 식용과 약용으로 많이 사용되어 왔습니다. 어, 약용으로는 꽃이 필 때 채집한 전초를 벌루라 하여 정혈, 어, 체유, 어, 그러니까 젖을 잘 나오게 하는 걸 말합니다. 어, 체유에 사용하였고요. 전초를 양지에서 말려 가루로 내어, 어, 그 소금을 섞어서 치약 가루로도 사용했다는 기록도 있습니다. 어, 생으로 샐러드로 하면, 어, 약성을 더 많이 섭취할 수 있겠죠. 어, 그리고 나물, 죽, 어, 뭐, 뭐 국도 있고요. 음. 자, 여기는, 어, 어, 겨울을 이겨내느라고 잎이 아주 그 고생한 자국이 보입니다. 진한 자주빛으로. 어, 갈퀴 이 덩굴인데요. 어, 그렇게 많이 자라지 않고 아직 키가 작습니다. 어, 이렇게 얼마 없지만, 어, 보여서 이렇게 영상을 담았고요. 음, 어, 약명으로는, 어, 거거등이라고 하고요. 어, 성미는 달고 맵고, 어, 약간 찹니다. 어, 청열해독, 어, 또 지혈통림, 어, 활혈통락, 어, 어, 그리고 암 종류의 그 질환의, 어, 치료에 효과적이고, 어, 고혈압 치료에도 뚜렷한 효과를 보여줍니다. 봄철에 어린 순을 나물로 먹어도, 어, 항암 효과를 가질 수 있습니다.
어, 이 갈퀴덩굴도 어, 약효가 너무 많고 좋은 게 많습니다. 어, 오늘은 어, 그 갈퀴덩굴을 그냥 간단하게 설명을 했고요. 어, 다시 한번 디테일한 어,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경사가 너무 가팔라서 밑에 물 보니까 겁이 나서 어, 밭으로 올라왔습니다. 어, 그랬더니 그 어, 꽃다지가 보이네요. 꽃다지는 그 밭 같은 데 있고 그런 여러 개체들 있는 데서는 잘 못 자라는 것 같아요. 어, 꽃다지는 이게 이렇게 털이 복슬복슬한데요. 얘도 음, 다음에 설명을 같이 하도록 하고요. 너무 길어서 어, 강 주변에 그 비탈이 너무 음, 경사가 어, 급해서 위험해서 제가 어, 간단하게 담은 거는 어, 제외하고 어, 어, 편집을 했습니다. 어, 다시 한번 영상을 정리해서 올리도록 하고요. 어, 지금까지 greenlife sense였습니다. 더 좋은 영상과 정보를 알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